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오늘 하루 예배를 중보합니다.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는 참 예배자들이 이 예배 처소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우리 기도를 받으시고 오늘 예배가 아름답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계획만 이루어지게 하시고 어떤 일로도 사람으로도 기계로도 방해받지 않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되고 아름다운 하루로 복된 성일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22장 13절부터 보겠습니다. 13절부터 어제 살룸왕에 대한 <clears throat> 예언을 잠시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뒤에 이어서 여호야김, 여호야긴 다 요시야의 아들들인데 그들에 대한 예언을 보겠습니다. 자, 13절에 보니까 13절부터는 여호야김에 대한 아들, 요시야의 둘째 아들 이야기입니다. 요시야의 둘째 아들인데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는 제데카와 미스파트의 삶을 살았는데 둘째 아들 여호야김은 그 반대편 로 제데크 로 미스파트. 히브리어 앞에 로자가 붙으면 아니다, 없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 제데크가 없고 미스파트가 없는 삶, 그걸 우리 한글 성경에는 불의와 부정으로 표현하는데 우리 어제도 계속 미스파트, 하나님 말씀의 법대로 사는 것, 제데카, 하나님 앞에 의로운 관계를 가지고 사는 것, 그것이 있는 사람이 아버지 요시야 왕이랬다면 이 둘째 아들은 로 제데크, 로 미스파트, 제데카가 없고 미스파트가 없는, 그걸 우리 한글 성경이 불의와 부정함으로 사왔는데 어떻게 자기 왕궁 짓는 일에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 가지고 사람들을 사용하고 품삯도 주지 않고 자기 집 짓기에 바쁜, 지금 하나님이 곧 심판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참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곧 하나님이 심판이 있다고 그러면 여러분 집 짓는 거 집 짓겠습니까? 그럼 집 지어봐야 소용없잖아요. 다 불타버리고 없을 건데. 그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이 요시야의 둘째 아들 바로 여호야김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를 통해서는 계속 심판의 메시지가 떨어지고 있는데 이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왕궁 짓는 일에 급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 하기를 원하시는데? 회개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심판과 진노를 회개로 막아내기를 원하는데 회개하기는커녕 불의한 방법으로 부정한 방법으로 자기 집을 세우고 자기 다락방을 짓고 자기 이웃들 그 백성들을 고용해서 자기 왕궁 짓는 데 동원하고 자기 품삯도 주지 않고 이런 사람 어떤 사람? 화 있을진저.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아버지는 째데크의 삶을 살고 아버지는 미스파트의 삶을 사는데 너는 어떻게 반대편으로 가면서 네 왕궁만 자꾸 짓고 고치고 개축하고 뜯어 고치는 일에 온통 관심이 집중되어서 네 다락방을 짓고 네 집을 세우고 그거 한다고 사람들 고향에 품삯도 주지 않고 이런 악한 일을 하고 있으니 너는 화 있을진저 이 말이죠. 자, 14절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짓. 지금 하나님에게는 관심도 없어요. 백성들도 관심이 없어요. 망해간다고 예레미야는 심판한다고 곧 하나님이 심판 와서 왕궁도 불타버릴 거라고 말하는데 자기 자신의 만족을 위하여 집을 짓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도 만들고 그것에 레마론 백탕복을 가져와서 입히고 붉은색으로 칠하면서 자기 만족과 자기 쾌락과 자기 즐거움을 위해서 사는 사람. 지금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심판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집짓기에 급급한 참 어리석은 여호야김 왕의 모습입니다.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한다고, 네가 화려하게 왕궁을 짓는다고, 네가 그 왕권이 더 강화된다고 생각하느냐. 우리 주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잖아요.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라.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서 그 백성들을 잘 섬겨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 백성들을 막 동원해가지고 자기 집 짓기에 바꿔서 그것 때문에 네 왕권이 유지되고 네가 좋은 집에 산다고 백성들이 너를 존중하고 존경할 줄 아느냐 이 말이죠. 네 아버지는 먹거나 마시지 아니했고 네 아버지는 그런 잔치자리 있는 거 기뻐하지 않았다. 오히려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법대로의 삶을 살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며 살았는데 너는 왜 반대편으로 לא משפט, לא צדקה의 삶을 사느냐 이 말이죠.
자, 보십시오. 아버지 요시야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드리던 이유는 미스파트와 제데카의 삶을 살아서 그때 그가 네 아버지가 형통한 거 네 눈으로 보지 아니하였냐 이 말이죠. 자, 아버지가 모범을 보여주어서 그죠? 아, 이렇게 살아야 아버지의 삶이 복되구나. 그럼 그 자녀들도 부모님의 삶을 따라 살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반대편으로 가다니. 히스기야 아들도 반대편으로, 므낫세도, 요시야 아들들도 반대편으로. 그래서 이게 자녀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신앙의 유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세상적으로 잘되고 출세하는 것보다 얼마나 이것이 중요한지를 히스기야 아들을 보면서, 요시야 아들들을 보면서 우리는 새삼 또 깨닫게 됩니다. 그죠? 자, 16절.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제데카의 삶을 살고 미스파트의 삶을 살았기에 형통하였나니. 지금 아버지 이야기거든요. 이것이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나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관계를 바르게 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자, 우리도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면 그 삶에 제데카의 삶과 미스파트의 삶이 있고 그 결과는 형통과 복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나를 알았기에, 내가 누군지를 알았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기에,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고 어떤 사람을 심판한 줄 알았기에 아버지 요시야는 미스파트와 제데카의 삶을 살고 그 결과가 형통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네 눈으로 분명히 보았을 것인데 네 두 눈은, 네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자를 피를 흘리는 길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는 일에 네 마음이 온통, 네 관심이 온통 집중되어 있으니 왜 아버지의 그 모범을 닮지 못하냐 이 말이죠. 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심판을 말할 수밖에 없죠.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않을 것이다. 왕이 죽었는데도 통곡하지 않을 것이다. 요시야 왕이 죽었을 때는 모두가 통곡하는 모습을 우리는 앞에 말씀에서 살펴본 바가 있잖아요. 그죠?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 하며 통곡하지도 않을 것이다. 왜? 백성들을 너무 괴롭혔기 때문에. 백성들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왕국만 짓고 자기 기쁨만 추구했기 때문에 그가 막상 죽어도 백성들이 슬퍼하지 않게 될 것이다. 백성들이 슬퍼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게 될 것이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36장 30절 제가 표시해놨죠. 그 뒤에 여호야김이 죽는 모습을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펴보십시오. 1112페이지거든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속에 밤에는 추위 속에 당하게 될 것이다. 매장도 당하지 못하고 길거리에 막 버려져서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는 그것을 예레미야가 예언하고 있죠. 예언하고 있죠. 그래서 부모님이 진짜 신앙생활을 잘하는 여러분들은 그 부모님을 잘 닮아야 돼요. 아버지가 어머니가 기도하면 여러분 자녀들도 기도해야 돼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말씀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들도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다른 것보다도 신앙의 유산은 꼭 이어받아야 돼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것이죠. 자, 20절. 20절에 너는 예루살렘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 예루살렘아, 레바논에 올라 외치고 바산에 네 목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너를 사랑한 자가 다 멸망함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네가 즐기고 즐기던 그 땅들이 심판받아 황폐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말이죠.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여 지도자들도 쓰러지고 왕들도 포로로 잡혀가고 사람들도 포로로 잡혀가고 모든 것이 탈취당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21절 네가 평안할 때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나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제데카와 미스파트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선대해야 된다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면 안 된다고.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냐 이 말이죠. 그러나 너희들 말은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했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는 것이 네 습관처럼 굳어서. 여러분, 신앙도 훈련이거든요. 신앙도 훈련이거든요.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며 나는 죽었습니다 선포하고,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입니다. 나의 주는 예수입니다 선포하면서 내 습관을 하나님 기뻐하신 방향으로 자꾸 만들어 가야 돼요. 말씀을 거부하고 말씀을 밀어내고 내 멋대로 사는 것이 네 습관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했지만 네가 들으려고 하지 않아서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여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난데 이것이 네 습관이 되어서 완전히 네 몸에 굳어버려서 너는 지금 순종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을 우리에게 오늘 적용해 보면은 새벽 제단 쌓는 것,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이 습관이 돼야 돼요. 우리 예수님도 늘 하듯이 가서 기도하셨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내 몸에 딱 익은 그 상태가 돼야 돼요. 하나도 불편하지 않는. 늘 말씀을 읽고 늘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 선한 일, 그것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내 몸에서 나오는 것. 습관이 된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 새벽에도 늘 일어나 예배하던 여러분들은 아마 새벽 3시나 4시 여러분 일어날 시간 되면 눈이 떠질 거예요. 내가 오늘은 좀 피곤하니까 더 자고 싶다 해도 여러분 한번 눈이 떠질 거예요. 성령님이 깨워주시잖아요. 내 몸이 그게 익숙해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 기뻐하신 모습으로 아름다운 습성, 습관을 가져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기도 시간이 되면 벌떡 일어나게 되고 예배 시간이 되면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가시 하게 되고 그 사람들이 결과가 형통한 삶이 되겠죠. 자, 22절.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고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게 될 것이며 그때 네가 반드시 너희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둔다는 그 성경적 법칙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심었느냐 그것을 내가 먹게 된다. 말도 생각도 행동도 내가 심은 것을 거두게 된다는 것. 오늘 반드시 기억하시고 좋은 것, 아름다운 것, 선한 것 많이 심어서 선한 열매를 많이 거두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23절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길들인 자요. 이 말은 뭐죠? 저 레바논까지 가서 백향목을 가져와서 그것으로 집 짓던 너희들이요, 이 말이죠. 왕궁도 성전도 백향목으로 지었잖아요. 이제 너희들이 그렇게 그것을 이렇게 누리던 것이 너희들 삶에서 사라져서 마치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너에게 임할 때 네가 얼마나 그 가련하고 처량하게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좋은 옷 입었던 사람들, 잘 먹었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가난하게 돼가지고 헐벗게 되고 가난하게 돼서 먹지도 못하는 상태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바로 백향목으로 집 짓고 늘 잔치하고 배부른 상태로 살던 너희들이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당하는 그 어려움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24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 이제 아까 여호야김에 대한 이야기와 예루살렘의 탄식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고 24절부터는 또 다른 요시야의 아들, 또 다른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요시야의 아들이 아니고 아까 여호야김의 아들이죠. 그죠? 여호야김의 아들인데 이는 3개월 만에 저 끌려가게 돼요. 그러니까 살룸 왕도 3개월밖에, 요시야를 왕을 위해서 3개월밖에 해서 바로 애굽으로 끌려갔잖아요. 그죠? 아까 여호야김도 하나님이 심판을 당하니까 그렇게 처참하게 죽임 당하지만 그 아들 이 여호야긴도 3개월 동안 왕으로 있다가 끌려가요. 그리고 마지막 왕이 세워지는 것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시드기야 왕, 요시야의 셋째 아들이 시드기야 왕이 세워지거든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 이를 또 여호야긴 또는 여고냐라고 하는데 그가 나의 오른손에 끼어진 반지라도 할지라도 내가 그 반지를 빼버리겠다는 거예요. 왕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왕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25절에 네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네게 두려운 자의 손, 곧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갈대의 손에 네가 끌려가게 될 것이다. 끌려가게 될 것이다. 요시야 아들 살룸은 애굽으로 끌려갔어, 그죠? 3개월 하다가 끌려갔어, 그죠? 지금 이 여호야긴은 고니아는 바벨론으로 끌려가. 여기 역시 3개월 만에. 그리고 대신 누가 자기 삼촌 시드기야가 왕으로 세워지는 그 사람입니다. 바로 26절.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 자기 어머니도 끌려가요. 자기 어머니가 느후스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도 끌려가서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 즉 바벨론 지방으로 쫓겨가리니 너도 거기서 죽고 네 어머니도 거기서 죽게 될 것이다. 거기서 죽게 될 것이다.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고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포로로 잡혀간 거기서 죽게 될 것이다. 거기서 죽게 될 것이다. 28절에 이 사람 고니아가 천하고 깨진 그릇처럼 좋아하지 않는 그릇처럼 어찌하여 그와 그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까지 끌려가서 거기서 죽게 되는가? 거기서 죽게 되는가? 바로 하나님이 회개하기를 원하지만 회개하지 않고 자기 아버지는 왕궁을 짓는 일에 집중했고 그 아들도 그와 다르지 않아서 그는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고 자기 삼촌이 대신 마지막 남유다 왕 시드기야가 되는 그 삼촌도 나중에 두 눈이 뽑힌 채로 또 끌려가는 모습을 우리 성경에서 우리는 알고 있는 일이죠.
29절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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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제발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지금 아직도 이것이 망하기 전이거든요. 망하기 전에 예언한다는 것은 예루살렘이여 예루살렘이여 유다 백성들이여 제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미스파트의 자리로 돌아오라. 제데카의 자리로 돌아오라. 나 하나님은 거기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었고 너희들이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으로 축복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계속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은 지금 예레미야서 수도 없이 우리에게 새벽에 들었던 말씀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씀으로 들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늘 우리 보고 저 땅이여 땅이여 땅이여가 김요한이여 김요한이여 또 여러분 이름을 넣어서 누구누구요 누구누구요. 여러분 스스로 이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 기도하면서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오늘도 29절에서 말씀하셨는데 나는 그 말씀을 잘 새겨듣고 순종의 자리에 서서 미스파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제데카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여호야김처럼 로 미스파트 로 제데카의 삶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을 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서 애굽으로 끌려가서 그는 자식들도 다 같이 자녀가 아들이 7명이 있었거든요. 그 아들 7도 다 끌려가는 그 이야기를 마지막 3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지라. 자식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자식 7이 있어요. 왕위를 이을 아들이 없다는 이야기, 쉽게 말해서. 아까 그랬잖아요. 내 손에 끼어진 반지일지라도 내가 빼어서 버리겠다 했거든요. 그러므로 그 아비를 버리니 그 자식들도 같이 버리겠다는 이야기죠. 그죠? 같이 버리겠다는. 이 사람이 왕위를 이을 자식이 없게 될 것이다. 자식이 7이 있지만 그 7들을 내가 왕의 자리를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가 될 것이다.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이 자녀들 중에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 삼촌이 대신 왕이 돼서 마지막 남유다 왕이 되는 모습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 역사죠. 그죠? 여러분, 오늘 여호야김 또 그 아들 여호야긴 예루살렘 상태, 지금 하나님은 회개하기를 원하는데 왕궁 짓는 일에 바쁘고 하나님은 회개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기뻐하신 길로 가지 않으니까 결국 하나님 손에 낀 반지일지라도 빼서 버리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듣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하니까 형통하다고요? 요시야 왕은 미스파트와 제데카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았기에 그 결과가 형통이었다. 오늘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보고 요시야 왕처럼 미스파트와 제데카의 삶을 살아서 그 결과가 복이 되고 형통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새벽 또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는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원하고 있다. 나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을 원하고 있다. 그렇게 살아낸다면 결과가 복이 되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주님은 오늘 새벽에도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결단하며 거기를 달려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우시고 함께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성령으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복된 주일 새벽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오늘 주일 낮 예배와 주일 저녁 예배로 영광 돌릴 이 땅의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우리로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말씀으로 인도받고 성령으로 인도받아 하나님 기뻐하신 그 길 결과가 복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여.